이렇게 하면 발소리 나잖아요. 보세요. 이거 움직이면서 쏴도.
형이 또 이번에 수비예요.
<laughs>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아, 나 가야 돼 이제. 애들 기다려.
아, 가야 돼?
어.
어. 요거까지만.
아유, 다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아유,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게 많이 배우는 게 있는데 과외 선생님들이 아무리 서울대를 나오고 박사 학위를 터득하고 잘해도 이게 막상 이제 배우는 새끼가 꼴통이면은 그렇게 주입이 잘 안 되거든요. 아, 늦어서 미안합니다. 갑시다.
아, 타이밍.
아, 근데 저 이번 판 좀 못할 수도 있어요. 지금 에임 그 감도 테스트 해가지고 바꿔가지고.
아, 오케이.
예, 좀 버스 좀 받을게요.
우리, 우리 오늘 시작했는데?
어.
야, 상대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아니 뭐야?
아, 좀 높, 좀 많이 높네.
아, 좀 많이 높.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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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거 이거 근데 싫어 들어.
근데 저 레벨 다 합쳐도 물질한테 안 되는데?
왜? 아니 뭔 소리야?
<laughs> 맞네. 어. 야, 재현아, 너 lol 레벨 지금 몇이냐? 아, 진짜 궁금하다. 안 봐가지고.
이건 팔백오십 몇인가 그럴걸?
아, 진짜?
어.
아, 높긴 하다. 응? 열로 뚫을래?
아 일단 A, 아, A 가자. 나 지금 장막 깔았거든? 오더를 따라. 이미 장막 깔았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일을 좀 천천히 깔으라고. 오케이.
나 배웠던 불킹 좀 써도 돼? 아, 발소리 누구야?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재장전 중.
아!
어, 잠깐만.
길막 씨발! 아니 스파이크 먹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그게 문제가 아니야. 뒤치올 것 같아.
다운.
재장전 중.
나이스.
아, 맛있어.
아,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꼴통이 몇 조야!
들어가, 세이지! 세이지 뭐해! 힐 줘, 힐! 아, 이 새끼 왜 길막을 해?
오!
어, 어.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발.
나이스.
야, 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나 이미
아, 까비.
떨어졌습니다.
썼잖아!
야, 지안아, B, B 가자. 이거 어렵다.
아 B B 어 B가
A.
님, 님, 님,
그러니까 A
어,
니가 템,
깔아놓게.
A 좀 어렵네.
아, 템 권총? 권총?
지안아, 어, 야, 뒷방, 뒷방, 뒷방 온다.
이 한번 써보라고?
뒷방. 어딘지 몰라. 숨었나? 어, 다시 빠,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우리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오케이.
야, 이거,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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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어.
늦었어.
아 뭐 있다 여기.
어, 여기, 여기, 안, 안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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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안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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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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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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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또 가라.
야, 두 대 꽂음. 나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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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야 돼.
오 씨발.
퍼커님 게임 노잼이라고 안 하신다더니 결국 첫땡 테마이라고 하고 싶었냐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그, 헤븐하고 거기, 어, 캄, 아, 아, 파카님 거기 째고 있는데 거기도, 어,
아, 씨발.
이거 우리 설해야 되지 않아?
죽었구나.
설 좀 먹어야 되지 않아?
야, 설해, 설해, 설해.
내가 살릴게, 나 믿어.
어. 나이스!
아.
빙고.
나이스 샷.
나 몸 된다 그냥 바로 간다.
이걸 간다고?
야! 야, 이거 그
아, 씨발.
아, 뭐야 이거?
눈뽕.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내 반숙 때문에.
연막, 연막 생김.
가긴 가야 돼 근데.
뒤에, 뒤에서 한 명 올 것 같은데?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닉스 누구냐? 어, 나이스. 하나 컷.
어, 나이스. 들어가자.
나이스.
아, 제발! 오, 둘 컷. 야, 개 뜨거워. 피 오임.
우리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슬슬 치긴 해야 돼. 총 날라가.
뛰어, 뛰어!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피 온대. 튀자. 도망가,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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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망가.
나이스!
나이스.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 뭐야.
아니,
야, 야, 그 거기, 거기, 거기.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그래, 거기 사운드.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스파이크 어딨어, 스파이크?
페이커! 좀 멀리 있어. B, B 쪽에.
어디 있었어? 어, 사운드 났는데?
저쪽에 있을 거야.
어, 잠깐만, 트마. 어? 뒤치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팔십 박았는데. 아, 까비.
까비.
뭐야.
하...
아, 멋있었어.
기분 좋았는데?
돼지 같았어.
가자.
가자!
군군일 오퍼레이터 가동.
박살내자.
나 사줘, 그러면.
정령 영격포.
잠깐만, 그 변신 중이잖아. 말 걸면 안 됨.
아, 나 궁 한번 써야 되는데, 이거?
좀만 봐줘요.
고고고고. 갈랐어, 갈랐어.
아, 뭐야! 왜, 왜 안 죽냐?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비에서 적들 발견.
못 들어오나?
아이, 야, 이거 씨, 아, 드론, 야, 드론은 왔는데 나 스나야!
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스나라고! 그, 연, 연막 깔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트마, 트마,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약간, 그거 설을 우리가 빠르게 탁 밀면서 뚫고, 그 다음에 그 설 받고 방, 그, 니 쥐컹크.
떨어졌습니다.
비컨크?
어, 쥐컹크를 그때 해야 돼. 나 스나인데 쬐고 있는데 거기다 쥐컹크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임.
나 돈이 없어.
저, 저,
이거 이럴 때는 쌀먹. 권총.
오!
야, 쌀먹 성공! 팬텀 주웠어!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야야! 쌀먹 성공! 팬텀 주웠어!
아니, 물지님!
가자, 가자!
어, 왔는데?
설해! 누구야?
나요.
지현아, 설해.
아군이 한 명
아, 씨발! 아!
어디야?
남았습니다.
아!
아니, 뭐야, 뒤에 정신 죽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아.
어, 아니, 지리는데?
아, 매번, 매번 몰라.
잠깐만, 이거 설해야 돼. 아! 오케이.
된 거야, 저러면?
어, 그러면 돈 삼백 원 더 들어와. 그, 파카님, 총 사지 말고 요청해요.
에?
저 돈 많아가지고 제가 사줌.
어, 어, 그래요?
네.
돈이 필요해. 고마워요.
아, 나 돈 많아.
어, 나이스!
나 돈 많아. 필요한 사람 말해.
우클, 우클 누르세요, 님들도. 통드럼.
사줄 사람?
아, 고맙습니다. 뭐, 순간이동 쓴 건가? 아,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존나 아깝다, 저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적군이 한 명
나이스.
하나, 하나.
남았습니다.
보여주나?
내 피 별로 없죠?
벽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 영역전개 써야 되는데.
얘 눈뽕 하나 있거든? 아, 왜 샷건을 왜 듣냐, 임마?
이거 섬광이잖아.
어.
좋다. 판단 좋다, 호주김. 깨지자마자?
아, 아, 아니, 어.
뭐야, 저놈 눈이 안 보이네.
아, 이건 뽀록이다. 감이 좋았다, 내가.
어, 신났다, 신났어. 끄덕이는 거 봐.
아, 이, 하, 뭐를.
사줘요. 오퍼.
뭐 미친 소리야.
아, 이건, 이, 이런 거, 이건 좀 그래요?
아, 이미, 이미, 이미 사줬잖아.
그건 안 돼. 어. 나 이거 전쟁 한번 볼게요. 올 수도 있다. 야, 올비.
울비?
야, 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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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비. 비뛰어, 비뛰어, 비뛰어. 올비야.
나 뒤 한번 봄.
올비야, 올비. 설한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올비. 살려줘. 피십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last.
아니, 공격이 너무 맛있는데?
Nice!
아, 왜?
더
아! 어, 들어, 아, 아, 분신. 아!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내가 독 뿌려놨어. 내 독이 있잖아.
아, 나이스.
뒤, 뒤소리, 뒤소리. 뒤 소리 나는데?
아, 눈뽕! 어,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안 끝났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렇지, 문 열어. 방금 누가 뒤에서 쐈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커.
없는디?
얘.
여기 있자, 그냥. 여기 있으면 돼. 갈 필요가 없어, 사실.
어, 여기 있으면 됨. 여기 있으면 됨, 사실. 나이스!
아하.
스마 박힘? 지원, 지원! 어어.
아니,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스파이크 설치.
설대, 이 층.
여기.
와, 파카 각, 각 좁히는 거 지렸다, 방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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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떨어졌다. 나이스! 설, 해제, 해제.
아하. 좋았다.
이거지.
해제, 해제.
폭탄 어딨는데?
어딨냐?
거기, 거기 구멍. 오케이. 그거 해제하면은 구슬 하나 준대.
어, 그러네.
나와라, 군군이. 정령 영격포. 바로 전진스나로 따고 탈탈게요. 어? 오, 나이스 플레이.
아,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안 돼.
하나 딸핀데, 아.
공군일, 공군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건 너무 난이도가 높아.
하나 딸. 할만해, 할만해. 나 오른쪽 막 이런 데 있을 가능성 있음? 오른쪽 아래.
아, 씨.
아.
아, 이거 어떻게 어쩔 수 없다.
아, 이거는, 이건 너무 힘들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맵을 몰라갖고.
아니, 피닉스 공기니까 도망간다, 비겁한 녀석.
똑똑하네.
와, 잘하네.
와, 야, 야, 개고수다, 저 사람.
와, 야, 얘는 진짜 똑똑하다. 고수다.
아니, 게임 이해도가 이게 완전 고인물인데?
어. 뇌로 하네.
어.
뇌, 뇌, 뇌지컬 지리네.
돈 있죠?
나 이거 세리프로 이 킬하고 칼날 폭풍으로 다 죽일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그냥 구슬 하나 까먹고 일 킬을 해.
아, 공속감 저지.
아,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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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는 구슬 안 먹어요.
그게, 그게 좀 현실적이긴 함.
뭐야, 왜 못 잡어? 그렇지. 그렇지. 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떨어졌습니다.
D!
와, 성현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돌격하는 애들이 반달 쓰고.
여기다, 저기다. 아, 내 눈! 씨발!
나이스!
나이스! 와, 팽팽한데?
아니, 성현이가 뒤치기 오졌어. 트리플 킬.
음, 아, 개오졌다, 진짜.
매치 포인트.
화이팅! 매치다, 매치. 야, 이거 B, B 안 오거든.
아, 없네, 까비.
그냥 또 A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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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으면서 나왔어.
B인데? B 아니야?
어, B야, B야, B야. 그냥 긁으면서 나왔어.
달리는 중?
레인 하면 봐야 되지 않나, 이거?
오케이, 하나 컷, 일단. 함정, 함정 떨어졌고.
거기 연막 있는데? 오?
잠깐만.
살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스트 어dim? 야, 끝났다, 끝났다!
야, 쟤 뭐하냐?
야, 좋아, 좋아! 끝났어, 끝났어.
잡았는데
아, 끝나, 아, 끝났구나. 아, 나이스!
벽 보고 있던데?
수비팀 승리.
와, 진짜 레벨 개 안 오른다.
사셈.
패스?
하나 사. 돈 많으면서 왜 그래.
맞아. 그 이만 원밖에 안 해.
천 원이면, 어, 이만 원 너무 비싼데?
아이, 참, 또 거코하네. 또 사달라 그러네, 저거.
아, 사지마! 어, 그냥 노가다 해. 어.
울지님!
예.
울지님!
<laughs>
아, 빨리 들어와. 그 파카님 제접해야 될 건데, 파카님 안 뜨는데?
아까 배웠던 거 써먹는다.
바로 벽 올려버리기? 시간, 시간끔?
대반, 대반데? 어, 저기다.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우리 뒤, 뒤, 뒤돌까?
둘 땄다? 야, 야, 내 거야!
아,
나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
아니, 웃기네?
스파이크가 B 지
킬 뺏겼어.
어디 숨어 있을까?
어디야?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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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뒷방인가?
어, 아, 씨.
어, 어, 어!
허림?
아니, 뭐야, 여기였어?
아, 이렇게 못 맞추냐, 나?
나는 또, 또 쌀막함. 아이, 뭔 이라의 벤달 요청이야, 진짜. <laughs> 어이없네, 이 사람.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님들도 누르셈, 돈 들어옴.
아, 이거 오래 뚫을 것 같거든요?
어, 어, 여기, 여기, 내 쪽. 두 명.
어, 이제 좀 쓰네, 스킬 좀.
아, 이거는 좀, 아, 너무 개오바했다.
이 아씨!
너무 전진 나갔다. 어, 야, B 들어온다, B 들어온다. 어, 나이스.
어, 호주님!
야, 라스트 하나 더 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호죽임 이 사람 파카 전용 서포터네. 아, 파카가 아니구나.
B의 스파이크다.
이거 스파이크만 지키면 될 듯?
구나.
어, 죽었어요.
앞쪽 정찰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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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언제 왔어? 에이, 설마, 설마. 어, 나이스.
어, 나이스.
호죽임 좋았다.
아니,
있는 일도 아닌데 뭐.
아, 잠깐만. 나 이거 사야 되냐? 돈이 이렇게 많은데? 가자. 이게 바로, 아, 잠깐만, 나 근데 갑옷이 없잖아, 이러면.
빡게마.
안 되겠다. 아, 아 잠깐만, 따서 갚는다는 마인드? 오케이. 그, 그, 제가 미드 볼게요. 파카님 쇼 좀 봐주셈.
요즘 스모크잖아.
나이스, 좋았다.
스파이크가
어딨음, 파카?
아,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째면 되겠다.
처리했고.
나이스.
아, 쏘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브레이커.
누가 먹고?
나 피 없어. 총 지켜야 돼. 안 돼.
터졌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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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어?
괜히 봐줘봤자 좋을 거.
닉스방님 그 오퍼 나 주고, 그거, 그 국, 국리를?
안 돼. 안 돼.
어, 왜요?
이거는, 오, 니.
아니, 다음에 내가 까, 갚을게.
아, 진짜로?
아, 감라해. 네.
이거, 이거, 이거 터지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왜 말 안 해, 갑자기?
<laughs>
아니, 아니, 여보세요. 그거 되게 중요한 거임.
아니, 그 지킬 수도 없는 약속을 함부로 하는 건 아니라서 최선을 다할게요, 대신.
오케이, 확인.
역시 내 총이라니까.
Nice. A다. A 도와주러 감. 어, 나이스!
붕근일 D operation 가동. 정령 영격포. 두,
닉스방님이 이거 에이스 하면 다시 돌려줄게요.
아니, <laughs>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에?
카운터 뭔데?
아니, 조건이 왜 붙어? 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바뀌나 본데?
아, 나, 나 그냥 저, 어디, 어디, 어디서 죽었어, 얘?
아, 아, 아니, 아니, 씨발! 아, 배고파서 잘 안 되네.
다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사 초, 사 초! 나 총 줘야 돼. 쌀먹 해야 돼. 오케이.
어.
어우, 쉣.
그렇게는 안 되지.
어, 돌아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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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다. 아! 아, 좆됐다. 아, 진짜 씨발. 아, 갑자기 이렇게 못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열받았거든.
와, 아니! 진짜!
안 돼.
속보, 레이나, 오퍼, 온.
그건 너무 잔인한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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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꽂았어.
스파이크 설치.
나이스. 아, 깨비.
아, 아, 내가 너무 못한다. 아.
아, 오퍼 뺏겼어.
오퍼, 오퍼 다운. 나이스. 야, 야, 여기 사운드.
스파이크 지키는 중.
야, 야, 궁 썼다.
아, 아, 확인, 확인.
아! 야, 그, 파가니 형, 그 오퍼 좀 지켜줘.
스파이크 어디 있어?
나 돈 다 썼어. 안 돼!
아, 오케이. 야, 나 알았어. 제트 어떻게
나이스.
오퍼, 오퍼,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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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하는지.
오퍼 주워, 오퍼
이거
어디 있어, 오퍼?
주워.
상대 제트 실수한 거야.
와, 오퍼 두 자루 떨어질 뻔. 진짜 개큰일 날 뻔했다.
뭔가 나무 소, 나무 소리 나길래 소리 봤더라.
네 패배.
아, 봤는데! A다, A!
어디야, 어디야? 나 일단 헤븐으로 올라갈게. 어, 살한다. 에. 야, 야, A 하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아, 개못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마음이 급했다. 헤븐에 있어요? 그 이 층, 이 층
할만해?
헤븐이, 아, 아, 아,
올라가는데. 네.
아, 내렸네.
뭐야, 아, 아, 아.
까비, 까비. 이거 쌀먹 한번 할까? 돈이 없네? 요번 판 쌀먹.
아니, 내가 다 죽여주면 되잖아.
어, 그거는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못 올라가나?
아, 잠깐만요. 메르시.
이동 준비 완료.
제가 먼저 갈까요?
스파이크 설치.
저도 근데 팔십오긴 함.
잠깐만. 같이 뚫을 거임?
한 명은 아래로 가고 한 명 헤븐으로 가죠? 그냥 헤븐으로 가세요. 피 없으시니까. 제가 아래로 가면 그러면.
정신 없는데?
장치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어딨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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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 번 이 층, 이 층, 이 층.
어디?
화장실 쪽. 어, 나이스.
나이스!
Oh my god.
나이스. 아, 좋다.
미안하지만 좋았어.
그 파카님 거기 숏 잠깐만 째줘요. 롱 한 번만 볼게요.
역시 여기?
벽을 깔면 안 되겠다.
네, 그 지금 보시는데.
중앙 안 돼? 한 명도 허락하지 않겠음.
Nice. Nice.
다음. 뭐야, 뭐 날아옴. 이가!
뭔데? 오, 나이스.
스파이크 다운.
야, 야, 롱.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개많이 옴. 아, 미안. 나 롱 못 재줬다? 폭탄 아직 안 먹었죠?
네.
함정이 파괴됐어.
트마, 트마 부셔줬다는 거 어디지? 여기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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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 실력인가?
야, 잠깐만! A G컨크임!
궁극기 준비 중.
야, 스파이크 여기서 떨어졌잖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 스파이크. 아니야, 이거 스파이크 떨어졌어. 어, 야, 나 쏜다.
아, 스파이크 저기 있어?
그게 다야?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번에는 롱 안 보고 쇼스는 한번 가야겠다. 이제 롱 계속 째면은 애들이 소극적인 마인드가 돼서 숏으로 올 수밖에 없어. 인정?
잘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다음은 누구냐? 안녕.
스파이크 컷?
뭐야, B인가 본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또 죽음.
어dim?
근데 걔도 죽었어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 저 피닉스 씨발 새끼. 아, 존나 띠껍네 진짜.
어dim? 어dim? 뒷방?
나 죽은데.
어, 야, 섬광, 야, 섬광 잘 쓴다.
피맛 좀 봐야지.
전반전 최종 라운드.
어? 돈 다 써야 됨.
아끼지 마.
파카님 롱.
야, 우리 요거 오프할까?
아, 야, 오퍼, 오퍼다. 아, 낭만 지리네, 그냥?
완벽. 좋았어.
<laughs> 오케이.
맞아.
<laughs> 아니, 물지 그거 쓸 줄 알아요?
<laughs> 아니, 한 명씩만
아, 그럼.
그거 위험한 물건인데?
잡자.
<laughs>
<laughs> 어, 야, 시스템 좋다.
시즈 탱크 박으면 돼 그냥. 이거는 별거 없어.
<laughs>
어, 나 들킴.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아, 마렵네. 전진수나 마렵네.
나도 말해요, 전진수나. Go?
에이 에이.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져 떨어져 떨어졌어.
Go go go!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괴물지!
물진이!
아,
아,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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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새끼. 아, 피닉스 저 쌍놈 새끼 때문에 진짜.
들어 장난 끝이야.
야, 길막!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세상에나.
한주!
공격 화살이다.
왜 권총 들고 있냐 근데?
십 초 남았습니다.
쌀막인 듯? Nice!
어, 나이스!
그러니까
아, 저 피닉스 복수한다 진짜. 존나 열받네.
완벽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제리, 그, 뭐야, 그, 삐롱, 삐롱, 아, 뭐야, 그, 저기 뭐라 하냐? 적, 적, 어,
나이스.
아, 잡았어.
몰라? 어.
어우, 깜짝이야. 아, 님들 나 백 원이 없음.
고마워.
나 아낄 건데?
뭐야? 아니, 끝난다라는 사람이 아무것도 안 가진 채 영 원, 그리고 나한테 반달 사줬어.
<laughs> 배우네.
재장전 중.
<laughs> 어, 아니, 진짜, 대단하네. 어?
그 불길?
어, 여기 스카우트 있다? 나이스 괴물지? 들어가, 들어가, 그냥. 나 봐주는 중, 같이.
여기 다운.
어, 스나도 다운?
자,
다 내려가, 그냥.
A 지점 적 발견.
벽을 세웠어.
아, 벽 세운 거 지렸다.
그거야 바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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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로 오는 거야, 얘가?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얘가 봐주고 있는 거 아니었어? 호주킴이? 아, 야, 그, 그, 애니비아 벽 뒤에. 나이스.
어, 나이스.
매치 포인트.
매친데?
매치 포인트? 아니, 끝난 나야. 내가 뭐든 사줄게. 어.
나도 사줘.
돈 남는 사람
가자.
돈이 없어요.
선물이다.
들어가 들어가.
불길도 깔렸는데?
어, 뭐야. 헤드 한 방 맞음.
재장.
뒤치 올 수도 있음. 뒤치 올 수도 있음.
어, 야, 이거 뭐야? 아니, 씨, 아니, 잠깐만.
낚시자리, 낚시자리, 낚시자리.
아, 쟤 왜 이렇게 잘 자, 반동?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
어?
아군이 한 명 남았.
아, 좀 잘하네. 뒤로 돌 텐데. 아.
잠깐만, 우리 다 그지 됐음? 쌀먹 해야 됨? 또 쌀.
아니, 그러면은, 올인해. 어차피, 하나만 이기면 되잖아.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올인, 올인.
에이, 에이, 에이.
위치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잠깐만.
아, 내, 내 총주, 내 총주. 아.
아군이 한 명 남았.
아, 이거 붙어야 되는데, 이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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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썼으면, 아, 씨.
우리 이거 진짜 좆된 게 그거임. 전재산 다 날림. 탕진함.
가기 마련이지.
거지 됐는데? 뭐, 어, 어디 갈 거야?
어, 그냥 아예 안 사야 될 것 같아. 아예 안 사는 게 맞는 듯?
아니, 그냥 이번 판 그러면, 물린 그냥 가자. 펑크 있지?
오케이. 어, 있어.
오케이. 그냥 가서 껴버려.
오케이.
까비.
뚫어줘야지. 내가 못 가는데. 나 스파, 스파이크인데?
아, 씨. 잠깐만, 물린 내가 어그로 끌어서 근데 들어가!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스파이크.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 진짜 잘했는데.
나 이제 돈 생김.
그럼 나는 승부수 띄울게.
내, 나도 승부수 띄울게.
뚫어?
존나 많아, 근데. 발소리.
어디야?
어, 씨. 어, 이게 헤드 맞음. 아.
저리 비켜!
이거 진짜 뒤치오면 헬인데?
조진 거 같, 조진 거 같은데?
물진이. 뒤로 달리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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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치, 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지현아! 이거 개 잡고, 야, 오퍼 죽고 튀어, 그냥.
말 시키지 마, 지금.
아, 까비.
아!
아니, 설마 우리 역전당하나?
아, 그니까 이거 역전 나갈 수 있으면 진짜 돈 너무 막 썼어, 우리.
날 못할 거야.
근데, 돈을 쓴 이상 계속 써야 돼.
<laughs> 아니, 그거는 또, 아니, 그냥 할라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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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
오케이, 야, 그러면은 내가 군군일로, 아, 한번 열어볼게.
물진님 지금 가스 찼어, 지금, 어? 빨리 이거 해소시켜줘야 돼.
이거 껴야 된다고.
가자.
야, 이거 벽, 벽 못 내리냐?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다다다다다다다다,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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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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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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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빨리 껴!
오케이, 가자! 영역 전개.
그렇지.
설해.
들어가자. 설 누구야? 왜 안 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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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야, 야, 뒤치 하나 온다, 뒤치 하나 온다?
빨리 와.
빨리 설해.
이 안에다가, 안에다가, 아늑한 데다가.
여기, 여기 어때?
어어. 야, 뒤치 하나 오면 뒤치?
어, 좋아, 좋아, 좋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니, 이거, 때려, 이거 물진님 즐기시게 냅둬.
야, 쥐컹크 좋았다, 쥐컹크. 오케이! 두 명 남았다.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아니, 야, 끝난다!
재장전 중.
여기 있다! <laughs> 물진님 하나도 못 잡고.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아,
쥐컹크 좋았다.
지가 없다.
아니, 근데 튀어나오는데 어떻게 안 쏴? <laughs> 오케이.
음, 재밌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님들 근데 샷발 좀 괜찮아졌죠, 생각보다. 나쁘지 않지.
마다마다!